여군주 프레스톨!
해골법사만 만나 지루하던 와중 비밀법사 덱을 찾아온 돈때마씨.
블러드.
비법 금단의 콤보가 손에 잡힌다.
살아남지 못하리라.
부푼 꿈을 안고 갔지만
관광하러 오셨어?
상대 손패가 생각보다 정상이 아니었는데
엄청난 발견이에요.
만화기 부단체에서 왔는지 감사할 따름이다.
그래서 고민이 뭐야?
비상구로 나름 필요한 카드를 찾는 상대지만
내가 직접 조제한 거라고.
이미 게임이 터져버린 직후였다.
우리만의 작은 비밀이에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이런, 늦어버렸어.
ESC 누르고 항복 누르는 게 뭐가 그리 어렵다고 조금 섭섭한 돈때맛이었다.
빨리! 눈이 널 바라본다.
우리만 알아야 해요.
카드가!
다음은 야생에서 보기 힘든 법사 미러전.
오만의 대.
상대도 보통 특이한 덱은 아닌 듯하다. 손패도 망한 김에 상남자식 템포 플레이를 시작하는데 비곁을 먹이는데 성공한다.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하스 역사상 최악의 쓰레기를 집어도 세이지가 있어 싱글벙글이다. 결국 나왔다. 비밀법사 특유의 필드 급발진.
보이는 게 다가 이런, 늦어버렸어.
팔각도다니.
눈이 널 바라본다.
얼보까지 쓰는 걸 보니 또 정규덱을 들고 온 듯한 상대.
눈이 널 바라본다.
팔각도다니. 팔각도다니.
우리만의 작은 비밀이에요.
엄청난 발견이에요.
오토 유저에겐 서렌 쳐도 정규덱은 이악 물고 이기려는 여섯이다.
눈이 널 바라본다. 우리만 알아야 해요.
불확실한 미래가 수정 거울처럼 분명해지리라.
당신만의 길을 관철했어. 훌륭하고 그대가 이겼어.
발리라.
다음 상대는 확장팩이 나와도 변함없는 참치도적. 웬일로 하루에 두 번 금단의 비기가 손에 잡힌다.
난 비밀결사 소속이야.
일단 기분은 좋지만 한 포를 잡으며 필드 템포를 내주는데
저리 비켜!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폭격사도 있겠다. 드로우를 한번 노려본다.
엄청난 발견이에요.
이건 감당 못할 거다.
오, 새로운 발작이다.
피와 약탈.
땡땡이는 막았지만 또 곱창나버린 필드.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이젠 두 손 모아 구엄마가 발동되길 간절히 바랄 뿐이다.
이번 확장팩 키카드가 나와 로데브 엿먹이기에 성공하는데 명치에 구멍이 뚫린 건 변함없는 돈때마씨.
육지로마 물고기 밥이나 주라고.
다행히 비상구에서 고꾸라지는 상대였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키카드가 나와 완벽히 필드 잡는데 성공하고
눈이 널 바라본다. 눈이 널 바라본다.
그래서 고민이 뭐야?
이제 이건 내 거라고.
한 번도 내본 적 없는 전설카드 이펙트나 보면서 마무리하기로 한다.
비밀을 품고 있을까요?
들을 만큼 들었어.
스랄!
다음 상대는 두억시니 술사. 다들 어디서 퀘스트 두억시니 덱코드를 가져오는지 궁금한 돈때맛이다.
우리만의 작은 비밀이야. 우리만
언제부턴가 3코 비밀을 2턴에 두 개나 내는 게 당연해진 게임이 돼버렸다.
우리만 알아야 해요.
난 비밀 결사 소속이야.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저리 비켜!
우리만 알아야 해요.
결국 독너글은 찾지도 못하고 정리도 실패한 12시.
눈이 널 바라, 눈이 널 바라. 우리만의 작은 비밀이야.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이 필드가 다 밀려도 세이지가 있다는 게 든든하기만 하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제이나!
마지막 상대는 야생벽 덱 1위인 퀘스트 법사. 얼반 걸고 뻔뻔하게 버티는 상상하니 벌써 혈압이 오른다.
엄청난 발견이에요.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
무치 어느 방향인지
뭐가 맘에 안 들었는지 갑자기 쌍을 뒤엎는 상대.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드로우까지 챙겨주는 나름 선행도 보여준다. 하지만 혼자 발등에 불 떨어져 어떻게든 필드를 잡으려는 돈때마씨.
즉시 가겠습니다.
서리광선이라도 나왔으면 욕했을 텐데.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최악의 상황은 면했다.
즉시 가겠습니다.
낼 카드가 그렇게 없었는지 모조리 카운터 맞는 상대. 라고 걱정해주자마자 정이 뚝 떨어진다.
즉시 가겠습니다.
엄청난 발견이에요.
뭘 쓸지 몰라 마차나 계속 걸어주는데 당사자도 모르게 혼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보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